우와, 여기 사람 진짜 벌써 많다, 그치? 벌써 찬다. 우리 거의 오프런에 왔는데 진짜 사람 많다. 막걸리도 공짜로 무제한으로 주다니. 막걸리 먼저 먹어봐야지. 같이 짠하자. 아, 자, 막걸리. 와, 시원해. 짠! 막걸리 한 잔부터 스타트. 아, 빈속에 지금 막걸리 한 잔 막 끝내주는데. 아, 여기는 두부김치도 무한으로 먹고 너무 좋다. 코다리 맛있다고 소문 듣고 왔거든요. 코다리에 쭈꾸미 코다리, 그 다음에 우와, 전복도 있다. 와, 전복. 아니네, 아니네, 전복밥 아니네. 헷갈렸다. 이거 그냥 홍합이지. 아이고, 안 떨어진다. 그냥 이 정도 먹어야겠다. 여기다가 반찬도 셀프로 다양하게 먹을 수 있고, 우와, 이렇게 해서 가득 먹어야지. 와, 막걸리까지 너무 좋잖아. 와.
아예 진짜 혼자 다 먹으려고 해. 아니, 이거 혼자 다 먹으려고 해. 왜 이게 내 거야, 이거. 어? 왜 이것밖에 안 남았어, 이거.
아, 넣어도? 맛있다. 뭉치가지고. 누룽지도. 맛있어. 맛있어. 너무 맛있다. 제피양 가득 김치에다가, 오. 거기에 막걸리까지. 야, 너무 좋아. 한가득. 이거. 김치도 마음껏 먹었을까? 여기다가 콩나물. 너무 맛있다. 해물도 가득하고. 오징어까지. 와.
다 먹지 말고. 와, 그걸 한 입에 먹는다고? 와. 와, 대박.